베드로가 주께 대한 순종으로 놀라운 기적을 가져왔을 때 주인 되신 그분 앞에 엎드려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주권을 고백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말씀 앞에 순종으로 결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인생의 현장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찢어지는 그물에 넘쳐나는 고기로 인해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며 오라고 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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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물고기가 그물에 너무 많이 잡혀 있어서 우리 배에 차고도 남겠어. 니네 배도 찰 것 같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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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친구의 배까지 만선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는 거죠. 여러분, 축복을 이웃들과 더불어 나누며 사는 인생을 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건강 주셨을까요? 하나님이 왜 때로는 돈도 주셨을까요? 왜 많은 사람들을 알게 하셨을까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시면 좋겠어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내 거, 내 집, 내 새끼, 내 교회, 이렇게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나라 말 좋은 말이잖아요. 그렇죠? 하다못해 뭐 아내도 우리 아내라고 하죠. 네, 우리 자식, 그렇죠? 우리 교회, 우리 가정 그러잖아요. 이게 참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 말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함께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게, 친구까지 불러가지고 그 배에 가득 만선의 기쁨을요 누리게 하는 게 이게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나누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선명한 인생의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냥 고기 잡고 잡은 고기 팔아서 더 잘 먹고 잘 사는 인생만으로 결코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가고 월급 많이 받고 연봉 많이 받는 편한 인생을 그 직장에 들어가서 사는 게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니까요. 사람들의 영혼을 낚는 어부의 인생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를 통해 내 이웃들이 구원받고 변화되고 새 인생을 사는 거죠. 교회에서 이것저것 섬기면서 참 보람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 잔뜩 받아서 그 은혜를 감출 수 없는 거죠. 그때 섬기는 거예요. 먼저 예배의 감격에 사로잡히고 충분히 은혜 받아서 어떤 교회에서 봉사를 해도 상처를 받지 않겠다. 그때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교회에서, 교회 밖에서 끼칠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람을 낚는 인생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삶의 목적입니다.